함수와 역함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얘와 이거의 교점은 에프엑스와 교점 구할 때는 이거죠. 이것은 누구랑 똑같다고요? 증가일 때 에프엑스는 x를 이용해서 풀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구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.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다. 이렇게 해서 는 x 항등함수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은 x, 는 x라고 풀면 되겠습니다. 어, 는 x로 풀라고 한 거는 어, 나중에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 항상 f가 증가일 때만 이렇게 풀어줘야 됩니다. f가 증가. 어, 이게 아래로 볼록에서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이인데요. 이보다 큰 쪽이면 증가죠. 오른, 증가만 있죠. 여기가 증가인 한에서 이렇게 풀어줘야지 정확한 풀이가 됩니다. 증가 함수죠. 거기서 역함수의 교점은 원래 함수, 항등함수의 교점은 같다. 증가라는 게 나중에 되게 중요해요. 나중에는. 자, 는 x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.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. 그러니까 이와 이 또는 삼이 나오죠. 그러니까 이, 이 하고요. 삼, 삼이 나오겠죠. 그럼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항등함수가 이렇게 나오면은 요 교점 이, 이하고 삼, 삼이 나온다는 거예요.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빼서 제곱 일, 빼서 제곱 일. 그래서 루트 이가 나오겠네요.